안녕 얘들아. 이모가 이번에 시즌 패스를 샀어. 원래 안 사는데 이번에는 나오자마자 바로 샀어요. 이걸 산 이유는 캐릭터를 하나만 더 모으면 수집가 업적을 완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수집가 트로피가 30점이 모자른데 캐릭터 하나를 더 사면 200점이 되겠죠? 그리고 덤으로 차도 총 3대나 받았는데, 자, 요 볼트라는 차가 원래 빨간색이 아닌데 이모는 빨간색 페인트를 입혔고요. 스티커까지 붙였어요. 일단 붙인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수박을 깔았다가 수박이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나중에 바나나로 수정을 하게 되거든요. 아래 부분도 바나나로 추가를 해줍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병아리를 얹었어요. 복부 타고 보니까 와, 나는 이거 보고 프리지아 꽃이 생각났어요. 어때요? 비슷한 것 같아? 자, 그럼 뒤에도 병아리로 마무리를 해주고 볼트는 일단 이렇게 대충 작업을 했어요. 자, 그럼 달려봐야 되겠죠? 요즘에 무부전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비치해변 드라이브인데 나 좀 이거 잘 달리거든. 그래서 기대를 하고 달려봤어요. 근데 애들이 안 봐줘, 나. <laughs> 아, 이모 차 새로 뽑았는데 첫 시승인데 좀 봐줄 법도 한데 안 봐줘.
Oh no, not again.
많은 시청자들이 나한테 맨날 물어보는 게 있어. 이모 차 새로 나오면 살 거예요? 라고 물어보지만 안 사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. 나는 새 차를 사도 쟤네를 이길 수가 없어. 물론 볼트가 썩 좋은 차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어쨌든 새 차인데 이 새 차의 기쁨을 만끽할 수가 없다니까? 새 차가 나에게 주는 기쁨이란 꾸미기가 가능한 자동차라면 이 차는 어떻게 꾸며볼까? 요 정도가 다인 것 같아. 그래도 retire는 하지 않고 완주는 할 수 있었어요. 이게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완주는 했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는 레전드 차인 블랙페이라라는 차예요. 내 눈엔 약간 소닉이랑 제노랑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보이고, 이거 처음부터 녹화한 게 아니라 스티커가 어느 정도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점 이해해주세요. 블랙페이라에 사용된 스티커는 펭수 2개랑 오리 2개, 그리고 음표가 지금 3개 보이지만 하나는 나중에 뺐고, 용 2마리 스티커, 그리고 아래 보이는 입술이랑 상어는 결국엔 뺐어요. 안 이쁘더라고.
자, 그럼 완성된 블랙페이라 가지고 한번 달려볼게요. 근데 이 차는 이름 뭘로 하면 좋을까요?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. 너무 급하게 만들어서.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좋은 이름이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. 이번에는 랭킹전을 달려봤어요. 과연 랭킹전에서 잘 달릴 수 있을까? 월리다도 이모가 좀 좋아하는 맵인데 retire 안 했으면 좋겠다. 상대편이 방금 날 알아본 것 같거든? 앙 이모띠라고 했는데 봐주려나? 보통 절대 안 봐주더라고. 일단 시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아니 우리 편 다 왜 뒤에 있는 거야? 왜 내가 앞에 있는 거야? 우리 편에 한 명 보시고 나머지 상대팀도 한 명이 보신 것 같은데 이거 아무래도 나는 아! 망했네. 결국 이모는 우리 팀 봇보다도 못 달리고 겨우 7등을 유지하고 있었어요. 아, 당연히 retire고. 아, 그래도 꼴찌 안 해서 다행이다. <laughs> 이게 위로가 되나? 아휴. 자, 이렇게 이모의 시즌패스 구매 첫날의 느낌은 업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그리고 스티커로 재미 좀 보는 거. 그거 말고는 뭐 달리기에는 큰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. 난 앞으로 계속 소닉을 탈 거야. 아우.